장모님도 아이고 또 호랑이 엄마
뭐 찍노? 아이고 찍지 말래. 그 뭐라 이래가지고
저 호랑이 엄마도 인사 한번 하소. 내일 엄마 좀 예예 잘 보입니다.
지금 비나
그 호랑이 엄마한테 인사 한번 하소.
파랑아 비나.
예. <laughs> 아이고 이제 예.
난 안 비는데.
참
아이고 니도 신경 썼지?
아이고 진짜 많이 한다고. 아이고 진짜 좀 제가 아버지가 없으면 많이 내려가지고
여기는 다 펴는데 박서방 고생 많이 했다. 가가 잘해줘라.
아이고 오늘 뭐 아이고 박사님 저는 뭐 너무 좋습니다. 지금 한 달만 더 있다 갑시다.
박서방 잘해줘라. 고생 많이 했다.
예.
예, 그래도 그건 걱정하고.
아이고 뭐 이제 한 달 더 있고 싶네. 아이고 마 진짜 어머님 제가 이제 언제 또 볼지 어머니 얼굴을 내일 보고 제가 한번 또 그거 하시려고요.
아이고, 고맙구나.
근데 예 아니요 지금 제가 17일 날 가거든요.
아, 17일 날.
예예 17일 날 가는데 그 이제 뭐 이제는 막 이제 그 뭔가 이제 좀 정리하고 정리하고 이제 고향 왔다 갔다 하면 살아야죠.
그래 가면 언제 오겠?
이제 친구들 얼굴도 보고 어머니도
그렇게. 그러면 처갓집 장모님도 다 안고.
예. 어제 해용이하고 그 제가 거기 있는 그 먹고 있는 숙소에 있죠.
어, 어,
거기에 이제 그 주인 사모님이 그 뭐 커피도 먹고 해용이하고 우리 장모님하고 그 해용이 와이프하고 다 같이 있었어요, 어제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커피 한잔 하고 이제 그래 했었어요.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예. 하여튼 어머니 건강하고요. 그 저 해과 형님도 한번 봤어요.
아, 그제.
한번 보고 이제 예,
아,
제가 자가격리할 때요. 그 위험한데 거기서 저하고 그 형님 집하고 걸어서 30분 거리예요.
아, 아,
그래서 제가 나와가지고 이제 그 해요이 그럴 때 왔을 때 그 형님 집 아버지 그 연락해가 나오라 해가지고 이제
아. 그리고 어제 나도 이제 화천에 우리 생질이 데리고 경주 고기 먹으러 갔다 왔거든.
아, 예, 그랬어요. 예.
<laughs> 그래 갔다 왔다.
아, 그러시구나요. 어머니 하여튼 건강하시고요.
에휴, 오래 살면 된다.
오래오래 사셔야 됩니다. 약이 좋아가지고요. 그 약 드시면 굉장히 오래 살아요. 요즘
아이고, 이제 오래 사는 건 귀찮다.
아, 이거 아닙니다. 어머니라도 오래 사셔야지. 제가 여기 오면 그래도 저 어머니도 뵙고 좋죠.
<laughs> 아이고, 참네.
그런데 지금 우리 동네 분들 어머님 그쪽에 다 돌아가시고 하니까네. 뭐, 고향 찾아가도 그것도 없고요.
그렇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 경상, 이모, 우리, 돌아갔을 때 승문어.
적은 어머님. 예, 적은 어머님. 예.
몇 년 됐지?
예. 돌아갔어요. 예.
요새는 내가 글로 안 가나니까 같이 댕가노 소식.
예, 맞습니다. 참, 예.
아이고.
하여튼 어머님이 건강하시고요.
그래.
예, 그래 하십시오. 제가 또 들릴게요.
어?
예, 어머니 제가 집이라도 이래 찍어가지고 좀, 예. 예, 야, 별 말씀을요. 아유, 자. 아, 택시 타고 왔어요. 예, 택시 굉장히 많더라고요, 택시는요.
이렇게 택시 많다. 여 택시, 이 택시도 다 경주로.
예, 다 그렇더라고요. 어머니 지금 제 차 타고 나갈게요. 예, 어머니요.
아, 어이구, 그래, 알았다, 그래.
예, 예, 예.
그 차도 경주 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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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저 빵인데 이거, 예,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고, 이건 뭐라 쥐고 왔노?
예.
이거 가지고 커피 한잔, 저 손님 불러가.
아니야.
커피 한잔 하고 가거라.
아니야, 그냥 문규 형님이나 그 초식이나 묵고 그냥 제가 한번 이렇게 들렸었어요, 그냥.
<laughs> 오늘 우유 왔노?
아이고.
이번에 서울.
자, 우리 저 가족도 와이프하고는 저 미국 있어요. 미국 있고, 지금 제가 볼일 보러 저 혼자 나왔어요.
아, 미국 있고. 본인 혼자 왔노?
예, 예.
아이고, 그러면 그, 뭐지, 누나 다 편하나?
예, 예. 그리고 둘째 누님은 미국 같이 계시잖아요.
미국 그래.
그래, 막내 형님도 이제 LA 계시고, 예, 그러고 뭐, 그 큰 형님하고는 다 뭐 서울 있고, 뭐, 그 막내 누나도 그 서울 계시고, 예, 예, 다 뭐 잘 계시래요.
어. 그래. 큰 형님 다 편편하. 응, 그래. 아이고, 들어가 커피 한잔 하고 가지.
아니, 아니에요. 그냥, 예, 여기서 그냥 보고, 그냥 요 집이나 이거 좀 찍어 가려고요, 제가요.
아이고, 찍어가려고.
예, 예, 예.
<laughs> 여기서 이래 찍어.
예, 보자, 어머님.
아이고, 집도 좋지도 하고, 이거.
근데 지금, 아니, 근데 그 소식 얼마나 들었어요. 제가, 예, 저, 맹주한테 제가 그 뭐 이야기도 하고, 예.
응. 그래. 그래. 응. 아이고. 막 멀리 가보내니 막 보지도 못하고.
맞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려요.
아이고.
제가 5년 전에도 한번 왔었거든요.
지는 모르겠다.
아유, 저는 저 어머니 보니까 딱, 딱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알겠더라.
예, 예. 아유.
<laughs> 아이고, 그렇구나.
그때 한참 젊었을 때 보고 제가 벌써 한 30년 됐을 거예요.
맞다.
안 본 지가요.
그래, 맞다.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뭐 꼬꾸랑 할매가 돼가 이제 막 아무것도 못한다.
아유, 왜요?
<laughs>
아직 건강하시 보입니다, 진짜요.
엄마는 여호와가 살았으면 어때래, 어땠노?
그렇게 어머님 오래 여기 사셨으면 오래 샀을 거예요.
그렇게.
지금까지 살았었는데, 참 저희 자식들이 잘못한 거죠.
그래.
그 뭐 개인, 그 정호 형하고 저 때문에 미국 들어오셔가지고 저희들 두 아들 초청해가지고 오신다고 그래 어머님 들어갔었는 게 그게 참 제가
어. 그래. 그래. 막 여기 살아도 앵굴만 죽을 겐데 말라고 그래 가노.
예, 예, 그게 참 제가 불효입니다.
우리들이 맞다.
제가 불효.
우리가 아쉽다. 그래, 맞다.
예, 맞습니다.
못 봐. 아, 그래. 저 사람은 누구?
제 친구예요.
친구.
그래서 제가 차가 없으니까네, 이제 예를 들어 뭐 그 현대자동차 다니는데, 근데 시간이 있고 하니까 이제 오늘 주말이라서 놀잖아요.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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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저 태워 댕겨가지고 어머니 구경시켜준다고 또, 예, 아유.
아, 그랬구나. 아이고, 그래. 그럼 어떡 가거라, 그러면.
아, 예, 예. 그 명주하고 제가 집만 이렇게 해주고 갈게요. 아, 어머니 저 얼굴도 계속 찍으시고, 아이고, 참.
아이고, 우리 집에 비생비채가 산다, 우리는.
아이고, 시골 다 했죠. 저는 이게 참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중에 명주한테도 저, 해가지고 다 보낼 거예요.
어, 우리 제자가
아, 옛날 방하고 다 그래 돼 있네요.
어? 이거, <laughs> 뭐, 지금 뭐 되나, 뭐가 뭐, 응, 응.
아니, 제가 옛날 생각했던 그대로 있네요.
야, 그대로 있다.
그 명주가 저 방에 저 침대에 놓고 옛날 그 저기 있었잖아요.
그래.
예, 맞습니다. 아, 개조를 뭐 개조하게 하시긴 하셨네요.
그랬다. 그래. 개조만만, 이거, 현집 사이간에 뭐, 내 얘기해가 살고.
아유, 아유, 예, 뭐 어떠십니까? 이게 좋지요. 근데 어떻게, 저기는 누가 어디, 손녀가 와가 사나요?
아이고, 보자.
아니면은, 손녀가 와가 사나요?
응?
예, 여기.
언제 안 잔다.
그 뭐 어떻게 어머니 혼자 사세요?
내 혼자 사나. 그래, 혼자 이봐 갔다 저봐 갔다 여기 한번 찍어 하라 그러면.
예, 예.
응.
아이고, 봅시다. 아이고, 참말로. 예, 그 문 앞에서, 예, 여기서 찍으면 되겠네. 예. 아유, 참말로.
아무튼 이래 사나.
명규는 그래도, 주말에 내려오고 그러죠?
우리 명규는 못 논다. 서울에 있으니.
예, 맞습니다.
그래, 우리 문규가 부산에 사는 자주 온다.
1년에 연말이면 한번 내려오고. 아, 그게 문규 형님이요.
주말 맞으면 내려와가 내 날 거두고 그런다.
아, 예, 예. 아이고, 문규 형님도 한번 봐야 되는데.
아이고, 내가 나이 80, 90이 다 돼간다.
그렇게 말하시다.
엄마 100살 넘었잖아. 90 넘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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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엄마 내 안다. 90, 95 다 오게.
예, 예, 맞습니다.
범띠다. 내가.
그래도 어머니가 88까지 살았어. 하더라고, 뭐, 그렇게 오래 사셨는데, 막, 그래가지고, 아유, 제가 하지도 못하고, LA 계셨거든요.
아, 그래. 응. 어?
LA.
그래.
로스앤젤레스, 미국이 하도 크니까요.
어.
뭐, 비행기 타고 다 5시간 가야 돼요.
그래, 그래.
형하고 저하고요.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어. 아, 그래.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거기, 어머님이, 형이 이제 목사님이에요. 목사.
어, 어.
교회.
아.
그런데 그거 하면서 이제 형수가 이제 간호 그걸 하시고 하니까네.
음.
그리고 어머님이 시카고 제한테 있는 데다가 글로 갔어요. 모시고 간 거예요, 형님이.
아, 그랬구나.
그래서 돌아갔었어요.
아, 그래.
저도 그냥 뭐 1년에나 2년에 한 번씩 요즘은 들리.
그래. 그래도 뭐, 좋은 데 가가 좋은 거 보고 막 잘 갔었다. 그래.
예, 아유.
고향 땅에 못 와서 그게 뭐, 다.
예, 그게 참, 그거죠.
엄마, 아버지한테 못 나가.
예. 근데 어머님은 아버지한테 안 묻히시더라고요. <laughs> 나 아이고, LA 거기다가, 저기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응, 그래. 아이고, 그랬구나. 아이고.
뭐, 농담이신지 진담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
예.
그래. 아이고, 뭐 하나 마시고 가자.
아유, 아니, 괜찮습니다. 어머니, 아니, 어머님요.
그냥 가면 섭섭하네.
어머님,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이거 뭐 하나, 서운한 거 하나 마시고 가.
지금 뭐 또, 아니요, 차에 있어요.
응?
차에 있습니다.
예, 예. 없어, 그런 게 내가 섭섭잖아.
제가요, 어머님 본 것만으로도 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내가 섭섭.
아니요, 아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뭐, 예, 예, 항상 먹고 하는데, 그거 하지 마시고요.
아이고, 참. <laughs>
저 어머님, 건강하시고요.
그래.
제가 이제는, 저도 나이가 드니까 있죠. 이제 고향도 오고 싶고, 친구도 보고 싶고, 제가 이제 뭐, 이제 시간적 여유가 이제 또 가면 갈수록 많아지거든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이제 자주 드릴 거예요, 이제요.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때 어머니 또 그때 제가 또 한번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60이 다 돼가잖아.
예, 그렇죠.
아이고, 힘들어라.
예, 맞습니다.
그래, 그래. 맞다.
아유, 30년 전에 보시고는 참 이렇게 전, 아유,
응. 맞다. 내가 많이 늙어가지고 이제 거꾸로 할매가 됐다.
아유, 그래도 그건 진짜 건강하십니다, 진짜요.
우리 명규 봤나?
아, 진짜 이게 뭐, 명규가 5년 전에 와서 한번 봤어요.
어머니 아니 못 왔지?
서울 가서 보고 못 봤어요.
그래, 그때 보고 어머니 못 봤지?
그 오늘 저 전화, 메시지만 주고 받았어요.
아, 그래, 주고 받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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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이고,
하여튼 어머님, 그러고요. 제가 또, 오면 다 또 들리러 갈게요. 예, 어머님, 예, 예.
그래, 야, 그래, 알았어. 나는 아무것도 하고 마다 이거만 하고 살면.
아유, 텃밭 좋으시네요. 예, 예.
<laughs>
아이고, 예. 어머니, 예, 예, 갈게요.
어, 그래, 가게, 가게.
예, 예. 예, 예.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
어디 보고 가, 연들어 고마워.
예, 아이고, 어머니, 예. 예, 저 갈게요. 예. 아이. 예, 들어가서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예, 무주 형님한테. 차 이거 좀 대도 괜찮은가요? 예, 차 대놓으면 괜찮은가요? 예, 괜찮지요? 차 대놔도. 예, 예. <clears throat> 아, 저 있어요. 태일이 집에. 우리 장군.
아까 그 요리 커버를 탔는데 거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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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여기 밑에 쌍화이라고 이제 여기 밑에 있다고. 아, 또 우리 양계아재 집이 저리 돼버렸네. 저기가 이제 우리 외할아버지 묘소가 저기 있고. <clears throat> 아휴, 참. 아니, 길이 없어가 이거 내려가지를 못하네. 길이 어느 길이야? 노이라지. 나는 저기, 저 사는 거, 저 집이 저리 바뀌어 가지고 길이 없는 것 같아, 길이. 야, 다들 이렇게 집을 지어가. 아유, 여길 제가 항상 국민학교 다닐 때 항상 여기로 다녔거든요. 제가 여길로 가니까 이제 옛날 참 생각이 나네요. 40여 년 전 되네요. 제가 5학년 때인지 6학년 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당시에 그 살밥과 보리밥 섞어서 싸우라는 도시락 싸우라는 그 학교 지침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따라 어머님이 살밥만 사주셔가지고 제가 화가 나가지고 요 조금 더 내려가면 여기 바로 오른쪽에 담장 여기 다 그 흙담이었거든요. 그 밑에 밭이요. 그런데 거기다가 바로 여기에요. 오른쪽 여기 싹 버려가지고 제가 버려버렸어요. 그걸 여기 왼쪽 편에 지금 집이 많이 비었는데 그 현실 아재라고 계시는데 그 현실 아재가 보시고는 어머님한테 그 일려가지고 어머님 여기까지 내려오셔가지고 그걸 또 막 다시 주워 담아 오시고 참 그랬어요. 그 당시에 참 철없는 참 그런 짓을 했죠. 그 배고픈 시절에 참 그때가 참 기억납니다. <clears throat> 바뀌어버렸네. <clears throat> 자, 여기 상황이 맞나 모르겠네요. 볼까요? 어머님 얼굴도 보고 제가 돌아가면 참 고향 생각이 너무 나가지고, 예, 예.
고맙다. 그래, 아이고, 고맙다. 나는 고향 왔다, 기사로.
예, 예.
돈 버리고 없나?
예, 예. 아니, 뭐, 이제, 지금은 이제, 뭐, 좀 이제 기회가 되니까 이제 자주 이제 올 거예요, 이제요.
그래.
이제 뭐,
아이고, 어릴 때, 어릴 때, 일식이, 나오이, 성주, 우리 사람배 쭉 일로 가면서는 우리 집 안 뒤다본 게 없다.
예, 맞습니다. 예.
저 도지사 보는 신랑이 자리 이제 야 아버지, 또 내가 도지사다 건다고.
예, 거기 맞습니다. 예.
마다서가 도지사님 잘 있었는 게 그거. 그래가지고 학교로 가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제가 학교 갈 때마다 매일 여러 돌아가 내려가잖아요.
내 여기로 갔지.
여기 항상 다니잖아요.
항상 나오이하고 성주하고 일식이하고 저 성주하고 저 <laughs> 성수하고 전부 일로 다 갔지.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유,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상체 동생이 어떻게, 동생이요.
동생이다. 상태
그, 어디, 이름이 상렬이 그래 하더라고.
상렬이.
내 기억나나?
안 나지. 짜매냈는데.
아, 그렇지요.
그때 짜매냈는데.
형하고 제가 11년 차이 납니까?
아, 그렇구나. 예.
짜매냈는데, 그때.
제가 여길로 지금 30년 만에 처음 온 거예요. 저 30년 만에.
아따, 참. 그건 뭐 나도 모르겠네.
예, 안 그러고.
옛날에 그거 처자총각, 그거 너, 그래서 엄마 그거 육아할 때야. 그 형수 애기 나가 요왕 들고, 요 큰 거라 요왕 씻으면, 아이고, 지금 참, 우리 형수를 참 똥두로 다 화장실 안 가고, 어디가 돼야가 씻어 내려고, 내가 다 죽겠다 하면서, 그 계단에 일식이 사람 계단에 내려와가 우리가 입고 그래서 왔는데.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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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아이고, 참, 제가 그랬죠. 아이고, 참말로.
그래서 왔는데.
아이고.
들어서, 어,
아니요, 지금 이제는 자주 올 거예요. 한번 언젠가 또 뭐, 이제 뭐 한 3년 후에 또 올 것이고, 이제 또 시간이 이제 여유가 생기니까 이제 자주 이제 올 거, 이제 할 거예요.
자주 왔어. 어, 어. 자주 와.
예, 예, 예. 그래도 어머님 건강하시고요.
그래, <laughs> 어,
그 상철이한테, 그 상철이가 그 한이 굽는 바람에 <clears throat> 같이 다녔으면 우리 그 밴드 거기에 항상 제가 미국에서 항상 봐요.
그래, 그래, 그렇게, 아, 어,
항상 보고 이제 서로 뭐 연락도 하고 뭐 그러는데 상철이가 한 학년 굽는 바람에 이제 그 뭐 일식이 이제 같은 학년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맞습니다.
어.
그래도 참, 아유, 너무너무 어머님, 예, 그렇지요.
<laughs> 그래도 뭐 내한테 내 놀고 그렇게 해갖고 그래, 내 참을 이 사람을 학교를 내 갔다.
예. 맞습니다.
그럼 우리 사람이 쭉 아들 학교 가면 우리 마당에 한마당이더라. 인사한다고. <laughs> 참 별나게 놀았다.
맞습니다. 진짜. 아유, 그렇죠. 예, 예.
얼마나 별났다고.
예, 맞습니다. 제가 좀 별났죠, 또. <laughs> 예, 예, 예.
말도 못했다.
아유, 참.
말?
쌍화하고 얼마 전에 통화했어요. 아래낀가. 통화하고, 근데 어머님에 대해서 제가 물어보지를 못했어요.
엄마는 또 상하이 엄마는 요양원에 갔다.
예, 아시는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요양원.
예. 하여튼 어머님 건강하시고요.
상하이. 예, 그래, 놀러 오면.
예, 예. 예, 또 한 번, 언젠가 또 들리겠습니다.
그래, 놀러 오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그래, 오래오래 <laughs> 살라.
예, 예, 예.
그럼 도끼 못 걷는데, 지금.
아이, 요즘은요, 약이 좋아가지고요. 아야, 아야, 하면서도요. 아이고, 죽겠다, 죽겠다 하면서 막 100살까지 사시는 분 천재예요.
<laughs> 몰라.
예.
그거에 살아가 많어.
아유, 뭐, 그래도 요즘 세상이 좋잖아요. 좋은 거 더 보고 사셔야죠. 예.
아이고, 이제.
하여튼, 막, 아유, 그런 마음 약한 마음 가지지 마세요. 아이고, 내가 100살까지 살아야지. 항상.
아들은 다 결혼했나?
저 아니에요. 제 아들 하나예요.
하나가.
근데 아들이 하나인데, 제가 우리 와이프를 5년 동안 기다렸어요. 제가 미국 들어가서 우리 와이프가 한 25년 전에 들어왔어요.
마이포 옛날에 시내와
예, 맞습니다. 똑같, 예, 똑같아요.
여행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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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우리 장모님, 예, 혼자서.
그 옛날에 먹고 내용이랑 우리 아재거든. 우리 모아 삼촌과 이형제를 정해가 뭐 아재 내 나오고 물 걸어 나온 거라는 기라.
예, 예. 예, 예. <clears throat>
처자 총각 큰 방, 장 방짝을 쳐놓고 둘이 날라리 누우는 보면 그게 배기 쉽질 않았다고. 그 참 배기가 좋다고.
예, 예, 예.
<laughs> 내 아재 내 그 말씀 아니라. <laughs>
예, 거의 지금까지 참, 뭐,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행복하게 잘 살았지.
예, 예. 예. 우리 장모님도 뭐, 잘 건강하게 잘 계시고, 예.
아, 다행이다. 그래, 그래, 행복하게.
예. 어머님 건강하십시오.
예.
예. 꼭 제가 뭐, 5년 후든 뭐든 제가 될 때마다 항상 건강하게 사십시오. 예.
많이 늙었다.
예, 예. 그래서 뭐, 이름이 또 까먹었네요.
상철, 상렬이.
상열이, 그래. 상열이 저 뭐야, 그래. 건강하고, 어떻게 얘기는 어떻게, 저 와이프분?
예.
아유. 예. 처음 뵙겠습니다. 저기는 아들?
네. 내 아들이고, 막내.
아유, 참, 세월 지나야 참, 이렇게 좀, 쌍열이 아들도 보고. 야, 세상 참 좋아졌지요.
그러면 큰 아들은 하나 있는 거 장가 갔는겨.
아니, 지금 대학교 다녀요. 제가 애를 늦게 낳아가지고.
아,
아마 바쁘게 살다 보니까요. 그 와이프도 와가지고 뭐 저하고 뭐 고생 너무 했어요.
아.
예. 그래도 뭐 자리 잡고 하니까는 뭐, 고향 생각, 친구 생각도 나고.
인자는 잘 안 사나, 다.
예.
그래.
하여튼 어머님 건강하시죠? 제가 가겠습니다.
아, 그래.
상렬이 갈게. 또 언제나 자주 보자. 그 어머님 그거 하시고 자주 자주 뵙고, 어머님 자식 보는 게 그게 제일 그 건강이야.
아, 놀러 오길라 놀러 오라.
예, 예, 맞습니다.
건강이지.
그래, 상렬이, 예, 맞습니다.
참 자식 보는 게 참 최고 건강.
예. 자, 어머님 저 갈게요. 또 한번 또, 예, 그래, 그래.
그래, 갔다 놀러 오면 놀러 내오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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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 예, 그럴게요. 예, 예. 아이고, 텃밭도 참, 아이고, 제가 이런 걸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예, 어머니 갈게요. 예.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우리 둘째 외삼촌네 집입니다.
형님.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우리 김태일 장군 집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기 중에 그래도 제일 그래도 그 장군이 돼가지고 우리 동기 중에 참 최고입니다, 진짜.
아, <laughs> 뭐 책으로
예. 하여튼 아니에요. 태일이 막, 한번 제가 통하니까 양주도 잘 있고, 그 밑에, 어머니 말씀 낮추세요.
예.
그러지 마시고. 그 밑에 그 남동생 이름 뭐죠?
태균
태규. 태규도 잘이죠?
잘 있죠?
아, 참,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명규 어머님도 한번 뵙고, 저 우리 외삼촌 집에 그 형님도 한번 보고 이러면서 제가 여기 다 요 돌아다니면서, 또 돌아가면 또 이렇게 몸 볼 것 같아가지고, 예, 미국 알죠.
아이고, 연애 미국 있지요.
아이고, 어머니 말씀 다 주세요.
아이고, 세상에 좀 들어가면 커피 한잔 하고 갔어.
그러지 마시고, 예. 예. 아니, 저 친구가 있어가지고, 제가 차가 없으니까네, 제가 친구 태워가지고 오만 데 다 가고 지금 있어요, 제가. 아유, 그거 좀, 아이, 아니에요.
아이고, 이래 찾아보면 어떠노?
제가 언젠가는 이렇게 한번 인사드리고 해야 되는데, 그 동네 그 친구, 그 어머님 분들 다 그 하고 해야 되는데, 제가 5년 전에도 한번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잠시 들렸다가 아버지 예, 산수에 갔다가 그냥 그 우리 그 저 아들하고 와이프하고 그냥 그러고 바로 또 돌아가고 했어요.
아, 산수예. 아, 아이고, 야, 꼭 그랬구나.
그래가지고 언젠가는 저 어머님하고 다 이랑 뵙고 제가 갈라고 그랬었거든요.
아이고, 고맙구로.
예, 어머님 저 하여튼하고 제가 이제 종종 해봐야 뭐 한 2, 3년 후에 또 올 거예요. 근데 오면서 이제 이렇게 고향 자주 자주 나이 한 살 더 먹어서 고향이 자꾸 그립네.
그렇게. 그런데 이걸 와사가 오노?
아유, 아니에요. 그냥 그 빵이래요. 그냥. 그러니까 말씀드리십시오.
아이고, 세상 고맙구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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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예.
아이고, 야, 그 애들 우리 하나도 없다 와저러노.
예, 예.
하나도 못 알아보노.
제가 태일이는 가끔 뭐 그 카톡도 하고 해요. 그 우리 동기들끼리.
어.
그래 보면 좀 태일이는 그래도 여전하대 얼굴이요.
아, <laughs> 아,
아, 또 그래도 막 제일 막 동기 중에 제일 진짜 내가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아, 우리 친구가 참 우리 동네 불알 친구가 참 최고다 하면 그러면 자랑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자랑거리입니다.
예.
진짜요. 제가 너무 아이 어머님 제발 좀 말씀 낮추십시오.
좀 들어가 커피 한잔 하고 왔어.
그러시면 제가 저 너무너무 아니 다 태일이하고 다 그건데.
어이, 났었다.
네.
어이, 났었다.
예, 예. 아유 참.
아이고, 야, 우리 사람이 저리 달라지는가 봐.
<laughs> 예, 예. 아이고, 뭐, 그럼 나이 먹으면 달라져야죠.
그렇게, 아이고.
예. 그런데 저는 어머님 딱 보고는 딱 얼굴이 딱 옛날 그 모습이 남아 계시더라고요. 그래, 아이고, 참 너무 반갑습니다. 어머님, 그러고 제가 가고 나중에 또 한번 또, 뭐 언젠가 또 한번 또 들리다, 제가 올 때까지 오래오래 사십시오. 건강하게요.
그럼, 병이 많이 들어가, 당뇨도 있고, 막 이래가 요새 또 갑사성이 오고, 이래가지고.
건강하게 사세요. 예. 예. 아, 예. 예.
요즘은요, 어머님 요즘은요, 약이 좋아가지고요.
가지고.
약만 드시고도 100세까지 사신다네요. 그 선생님, 닥터 선생님 약만 드시라고 그것만 드시면요, 맛있는 거 드시고 다 해도 오래 살아요. 요즘 기술 좋습니다, 어머님. 그런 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예. 하여튼 어머님 건강하시고요. 제가 또 드릴게요. 저 집만 제가 이렇게 좀 찍어갈게요. 아이고, 이거 가면은 제가 또 항상 이거 보면서 내 고향 생각 많이 합니다, 제가. 예. 자, 하여튼 어머님, 저, 가겠습니다.
아이고 고마워라.
나중에 또, 예, 예, 어머님, 저, 예.
고마워라.
예, 예, 어머님, 예.
아이고 고맙다.
예, 어머니 갈게요.
예, 감사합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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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세상에.
예, 예. 자, 저기가 보문단지고요. 저 보문 가는 쪽이네요. 이제 우리 저 중각단, 뭐 세가땅 그렇게 하고 저는 능마을. 이 논은 여전히 남아있네요.